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아무것도 없던 시절, 대한민국은 어떻게 세계 1위 조선 강국으로 우뚝 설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 세계 1위라는 찬란한 타이틀은 과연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유지되고 있을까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의 답을 찾아 떠나는 흥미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기적 같은 성공 신화에 숨겨진 이야기부터 현재 우리 앞에 놓인 거대한 변화의 파고 속에서 한국 조선업의 미래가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함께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과거의 영광스러운 순간만을 회상하는 것을 넘어 지금 이 순간의 치열한 경쟁 상황과 다가올 미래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탐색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과거의 영광에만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한국 조선업의 오늘과 내일을 함께 고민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나라가 조선업의 불모지나 다름없던 시절, 거친 파도만이 몰아치던 황량한 해안가에 인류의 꿈을 싣는 거대한 배를 만들겠다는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당시 우리는 변변한 기술력도 축적된 자본도 심지어 대형 선박을 만들 경험조차 거의 전무한 상태였는데요. 하지만 정부의 미래를 내다보는 전략적인 안목과 과감한 지원 정책이 있었고, 여기에 기업가들의 불가능을 모르는 뜨거운 투지가 더해져 이 모든 역경을 헤쳐나갈 강력한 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마치 맨땅에 헤딩하듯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것을 일궈내야만 했던 절박함과 간절함이 오히려 더 큰 추진력이 되어 기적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거대한 도크가 서서히 그 위용을 드러내고 수많은 사람이 모여들어 밤낮 없이 구슬땀을 흘리며 강철로 된 선박의 뼈대를 굳건히 세워갔습니다. 이름 모를 바닷가 마을에서 시작된 이 웅장한 여정은 숙련된 기술자들의 섬세한 손길과 모든 역량을 쏟아붓는 노동자들의 헌신적인 노력 없이는 결코 불가능했을 겁니다. 낡은 작업복에 묻은 기름때와 먼지는 그들의 열정과 자부심을 상징하는 훈장과도 같았고, 그들의 눈빛에서는 미래를 향한 강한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맨손으로 시작한 그들은 선진국의 기술을 악착같이 배우고 때로는 어깨너머로 익히며 오로지 할 수 있다는 믿음 하나로 자신들의 한계를 끊임없이 뛰어넘었습니다. 작은 어선 몇 척을 만들던 수준에서 시작해 마침내 세계를 향해 나아갈 거대한 상선을 성공적으로 건조하고 그 첫 선박이 힘찬 백고동을 울리며 푸른 바다를 가르는 순간은 우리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희망을 선사했죠. 이러한 불굴의 정신과 끈질긴 노력 덕분에 대한민국은 단 몇십 년이라는 믿기지 않는 짧은 시간 안에 세계 선박 수주량 그래프를 가파르게 끌어올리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조선업 변방국가에서 세계 최강국으로 거듭난 이 드라마틱한 성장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을 넘어 우리 민족의 저력과 불가능은 없다는 신념을 전 세계에 증명해 보인 역사적인 쾌거였습니다. 이처럼 황량한 바다 위에 기적을 그려낸 한국 조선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경외감과 뜨거운 자부심을 안겨주는 소중한 유산으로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과거의 영광스러운 순간만을 기억하며 마냥 안주할 수만은 없는 것이 지금 우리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고 예측 불가능한 거대한 파고는 언제나 우리를 시험하려 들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 조선업은 과연 어떤 거대한 파고에 직면해 있으며 어떻게 그 파고를 현명하게 넘어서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답은 다음 이야기에서 더 자세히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네, 바로 그 질문이 지금 우리 한국 조선업이 마주한 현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밀려오는 변화의 물결 속에서 어떻게 생존하고 또 도약할 수 있을지 말입니다. 세계 조선시장은 그야말로 치열한 격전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과거에는 소수의 강대국들이 주도했지만 이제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경쟁자가 압도적인 생산량과 저렴한 가격을 무기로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지요. 마치 거대한 용이 모든 것을 삼키려 드는 형국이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 역시 오랜 조선 강국의 위상을 바탕으로 특정 기술 분야에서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유럽은 고부가가치 특수선 분야에서 자신들만의 영역을 굳건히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전 세계적인 경쟁 속에서 한국 조선업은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우리는 단순히 양으로 승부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질적 우위와 고도의 기술력으로 차별화를 꾀했습니다. 모두가 만들 수 없는, 오직 우리만이 최고로 만들 수 있는 배에 집중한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 액화천연가스, 즉 LNG 운반선처럼 극저온 기술과 복잡한 공정이 필요한 고부가가치 선박이나 한 번에 수만 개의 컨테이너를 실어 나르는 초대형 컨테이너선 같은 특수선종의 역량을 집중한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전환은 예측 불가능한 글로벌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도 우리 조선업이 흔들리지 않고 버텨낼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때로는 고통스러운 구조조정을 겪기도 했지만 결국 기술 혁신과 시장 다변화라는 끈을 놓지 않고 이 길을 기회로 바꾸어 나갔던 것이죠. 마치 거친 폭풍우 속에서도 돛대를 굳건히 세우고 항해를 멈추지 않는 뱃사람들의 끈기와도 같다고 할까요? 이제 한국 조선업은 단순한 제조업을 넘어 해양 플랜트와 같은 복합적인 해양 구조물 분야, 그리고 특수선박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경쟁력을 구축하며 세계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을 넘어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셈이죠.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미래의 바다는 또 다른 거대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으니까요. 바로 친환경 에너지 선박의 시대입니다. 기후 변화 대응과 탄소 중립이라는 전 지구적 과제 앞에서 해운 산업 역시 더 이상 화석 연료에만 의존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에 따라 수소, 암모니아, 전기 추진 등 다양한 대체 연료를 활용하는 선박 기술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이러한 친환경 선박 기술 개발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며 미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치 미래 해양 시대를 향한 새로운 청사진을 그려나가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여기에 더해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자율운항 선박의 등장은 마치 SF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인공지능과 센서 기술이 결합된 자율운항 선박은 선박의 운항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해상 사고의 위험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혁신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망망대해 위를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배라니 정말 놀라운 발전이 아닐 수 없죠. 배를 만드는 방식 자체도 혁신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야드 구축이 바로 그것인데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로봇 기술이 결합된 스마트 야드는 설계부터 생산, 품질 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디지털화하고 자동화하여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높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미래형 공장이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듯한 모습이죠. 또한 거대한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해상풍력 발전 단지나 파도 위를 떠다니며 에너지를 생산하는 부유식 해양 구조물 같은 해양 플랜트 분야는 조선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자 국가 에너지 전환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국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산업을 넘어 국가 안보를 굳건히 지키고 새로운 에너지 시대를 여는 전략적 요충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미래 해양 산업의 지도를 다시 그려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헤쳐나갈 나침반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여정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새롭게 만들어가는 이 나침반은 단순히 길을 찾는 도구를 넘어 미래 해양 산업의 지도를 완전히 뒤바꿀 혁신적인 기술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야흐로 조선업은 단순한 제조업의 경계를 넘어 첨단 기술의 경연장이자 국가의 미래를 가늠하는 전략적 요충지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죠. 다가올 시대의 바다를 지배할 새로운 동력원은 바로 친환경 에너지 선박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국제해사기구의 엄격한 환경 규제와 전 세계적인 탄소 중립 목표에 발맞춰 조선업은 온실가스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친환경 연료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액화천연가스, 즉 LNG를 넘어 수소와 암모니아 같은 무탄소 연료를 사용하는 선박들이 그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마치 내연기관 자동차가 전기차로 진화하듯 바다 위의 거대한 선박들도 이제는 깨끗한 에너지로 움직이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푸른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들이 더 이상 탄소를 내뿜지 않고 오직 깨끗한 물과 공기만을 남긴다면 얼마나 멋진 일일까요? 이러한 친환경 선박 기술은 단순한 환경 보호를 넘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미래 해양 운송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핵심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자율운항 선박의 등장은 마치 SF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인공지능과 첨단 센서 기술이 결합된 자율운항 선박은 선박의 운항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해상 사고의 위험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혁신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망망대해 위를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배라니 정말 놀라운 발전이 아닐 수 없죠. 마치 바다 위에 지능형 로봇이 스스로 최적의 항로를 찾아 안전하게 화물을 운송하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 해상 물류의 혁명을 예고하는 중대한 변화입니다. 배를 만드는 방식 자체도 혁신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야드 구축이 바로 그것인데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로봇 기술이 결합된 스마트 야드는 설계부터 생산, 품질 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디지털화하고 자동화하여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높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미래형 공장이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듯한 모습이죠. 수많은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로봇팔이 정교하게 용접하며 인공지능이 최적의 공정을 제안하는 이러한 스마트 야드는 조선업의 경쟁력을 한 차원 끌어올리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거대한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해상풍력 발전 단지나 파도 위를 떠다니며 에너지를 생산하는 부유식 해양 구조물 같은 해양 플랜트 분야는 조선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자 국가 에너지 전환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드넓은 바다를 미래 에너지의 보고로 만드는 이 기술들은 단순히 새로운 사업 영역을 넘어 지속 가능한 에너지 미래를 위한 우리의 노력을 상징하죠. 결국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산업을 넘어 국가 안보를 굳건히 지키고 새로운 에너지 시대를 여는 전략적 요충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미래 해양 산업의 지도를 다시 그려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헤쳐나갈 나침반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여정이라고 할까요? 한국 조선업은 이제 단순한 제조를 넘어 국가의 미래를 설계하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살아있는 유기체임을 깨닫는 순간에 와 있습니다. 과거의 기적을 넘어 현재의 위기를 돌파하고 미래의 기회를 선점하려는 이 치열한 노력 자체가 바로 한국의 정체성이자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대한민국이 직면한 현실적인 도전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혁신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끈질김에 우리는 깊은 공감과 자부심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